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토파이에서 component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간단하게 라디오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씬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라디오 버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원을 하나 선택해 주시고 크기를 어, 잡아 주시고요. 그대로 복사해서 다시 작은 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위로 복사가 됐고 뭐 색깔을 그냥 일단 임의로 선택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원도 하얀색으로 채우기 없이 넣고 border 색상을 조금 연하게 조정을 해 볼게요. 네, 대략 이렇게 만들고 나면 이제 라디오 버튼이 하나 만들어졌고 어, 이 상태에서 컨트롤 G나 Command G를 이용해서 이제 컨테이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름도 음, 지워 볼게요. 체크박스 그 안에 있는 이제 작은 원은 음, 조금 트리거를 걸어야 되는 필요가 있어서 이름을 좀 checkbox circle이라고 지어 보겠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트리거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원래 하던 것처럼 트리거를 추가하면 되는데 일단 안에 있는 작은 원이 없어졌다가 나타났다 반복하는 interaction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 터치 트리거 중에서 tap trigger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Tap trigger를 선택하고 이 전체 checkbox를 터치했을 때의 트리거를 거는 게 맞으니까요. 어, 전체 컨테이너인 checkbox 컨테이너를 선택해 주시고요. 네, checkbox에 있는 작은 원이 일단 없어지는 interaction을 넣어 볼게요. 그래서 일단 opacity를 선택해 주시고 저희가 이제 어, 없애야 되는 요소가 이 안에 있는 서클 원형이기 때문에 어, 이 안에 있는 checkbox circle을 선택해서 음, opacity 이로 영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preview를 보시면 이제 눌렀을 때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는 다시 눌렀을 때 나타나는 것도 이제 만들어 봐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분기 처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사용하는 response가 이제 컨디션 어, response가 있는데요. 가장 하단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컨디션을 누르시면 이렇게 조건을 설정할 수 있는 어, 창이 나오게 됩니다. 어, 일단 조건이라고 했을 때는 음, 여기 있는 checkbox의 원이 있을 때랑 없을 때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이쪽에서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checkbox circle을 가지고 할 건데 어떤 속성을 가지고 할 건지 봤을 때는 뭐 x값이나 y값, 위치에 대한 값은 아니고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width 값이나 height 값도 아닐 테고 뭐 스케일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opacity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opacity를 눌러서 opacity가 어 이제 보일 경우랑 안 보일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보이는 경우는 opacity가 백일 경우겠죠. 그래서 백을 입력해 주시고 이건 이제 이렇게 체크박스에 있는 원이 나타나 있을 때 어 이제 그 아래에 있는 response를 실행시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반대의 경우도 지금 네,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디션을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를 통해서 복사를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 앞에 있는 값들은 자동으로 세팅이 되었고 복사했기 때문에 어, 값이 영일 경우에 라고 변경을 해주시면 이제 체크박스 원이 나타나 있을 때랑 사라져 있을 때랑 선택해서 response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놨던 opacity를 요거는 이제 opacity를 영으로 보내는 거라서 지금 있는 어, 서클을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요쪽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checkbox circle이 opacity가 백일 경우, 그러니까 나타나 있을 경우에는 opacity를 영으로 보내고 반대로 지금 opacity가 영일 경우, 어, 즉 이제 요 안에 있는 원이 없을 경우에는 나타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opacity 이를 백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디션에 있는 숫자랑 반대 숫자를 넣어주시면 돼요. 영과 백 중에서. 그러고 나서 이제 미리 보기를 체크해 보면 이렇게 저희가 의도했던 대로 어, 라디오 버튼, toggle 버튼이 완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 이제 만들어 봤는데요. 저희가 하려고 했던 것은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를 포함해서 component로 제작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여기서 만들고 끝이 아니라 어, 이거를 component로 만드는 작업을 해볼 텐데요. 굉장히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상단 toolbar에서 Convert to Component라는 아이콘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component로 만들고자 하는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뭐 지금 상황에서는 이 checkbox 컨테이너가 되겠죠. Checkbox 컨테이너를 선택한 다음에 바로 그 이 아이콘만 눌러주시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쪽 앞에 기존에는 이렇게 컨테이너 모양의 아이콘이 있었는데요. 요거를 어, component화를 해서 어, 보시면 layer 창에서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녹색이 이제 요 어, 컨테이너는 혹은 객체는 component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component 제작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거를 사용할 때에는 요 왼쪽에 있는 component 패널로 이동을 해서 어, 이동을 하시면 어, 이쪽에 지금 만들어 놓은 따끈따끈한 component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local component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를 그냥 drag and drop으로 어, 쉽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숫자만큼 그냥 꺼내서 이렇게 써주, 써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component를 사용했을 때 어, 장점은 음, 이렇게 많은 interaction이 사실 들어가 있는데 씬에서 봤을 때는 아무런 interaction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이 씬의 interaction 패널을 간소화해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나머지 중복되는 어, 어떤 interaction들은 다 component 패널 안에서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제 더블 클릭을 하면은 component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쪽에서 어, 이렇게 공통으로 정의된 interaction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파일의 용량 관리 측면에서도 굉장히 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component를 만드는 방법, 씬에서 바로 그려서 이 component 버튼을 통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고 component 패널에서 바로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 component 패널의 local component 어, 섹션에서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component를 제작할 수 있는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배경이 흰색으로 바뀌어서 아마 쉽게 눈치를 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어, 씬에서 만드는 것처럼 동일하게 어, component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오늘은 간단하게 라디오 버튼을 이용해서 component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